오늘은 안산 일동 역세권 복층빌라를 답사하였습니다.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이며 럭셔리한 자재, 구조 또한 완벽한 쓰리룸에 복층까지 완벽하고 상록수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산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본오동 팔공사의 십일 번지에 있으며 찾아오실 때 여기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더욱더 빠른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부 영상 보시겠는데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신발장은 총 세 칸이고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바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의 문이 불투명 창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 뭐, 수납하시기에 더없이 조-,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이 팬트리 공간을 지나면 우측은 주방, 전면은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가 사 점 칠에 삼 점 오면은 상당히 큰 거실이에요. 지금 이제 아트월 뒤쪽으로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방 들어가기 전에 조그만하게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각보다 다 많더라고요. 안방 창이 생각보다 크죠? 여기가 서향이고 앞이 투, 트여 있어서 크게 창을 빼놓은 것 같아요. 부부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신축이 제가 지금 신축을 많이 보아, 많이 답사를 다녀왔는데 이렇게 럭셔리한 신축은 거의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옆에 또 여기 주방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싱크대가 엄청 깁니다. 오 점 일 미터예요. 냉장고 자리도 두 대 설치 가능하고요. 여기 이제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좌측에 보시면 테라스가 있어요. 근데 테라스가 폭이 좀 작아요. 그래서 솔직히 뭐 여기 음식물 쓰레기나 냄새나는 곳, 냄새나는 것들을 밖에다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각 방마다 자 사이즈는 체크를 해 둘 테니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 여기는 이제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도 지금 이제 좀 럭셔리하죠. 여기가, 시-, 여기가 대체적으로 고급 자재를 많이 사용을 했더라고요. 베란다가 총 두 개입니다. 방 옆으로도 하나가 더 있어요. 세탁기는 뭐 주방 옆에 두셔도 되시고 방 옆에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테라스부터 소개해 드리겠는데 테라스가 이제 폭이랑 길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뭐 야, 뭐 야채 같은 거 심으셔도 되고요. 뭐 바베큐 파티도 열 명 이상 오셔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복층 보시면은 지금 화장실이랑 싱크대가 없는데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여기 설치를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여기 분양가는 사억 칠천구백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일반 신축 복층들이 삼억 오천대에서 사억 초반대까지 이제 금액들이 이제 형성되어 있는데 이 빌라는 솔직히 그런 거랑 좀 비교 자체가 안 되는 빌라 같아요. 럭셔리한 빌라고 뭐 상록수역도 가깝고 더없이, 조, 더없이 좋은 물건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